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마이미에클라우드 베개로 꿀잠 예약. 특허 기술과 친환경 소재로 10년 사용 가능한 튼튼함. 통풍 잘되고 시원한 그립 베개. 지금 쿠팡에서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Roomxyd 경추 베개로 꿀잠 예약. 고탄성 TPE 신소재와 통풍 설계로 시원하고 편안하게 숙면을 도와드려요. 지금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여름밤 꿀잠 예약. 경추를 편안하게 받쳐주는 기능성 실리콘 베개로 숙면하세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무중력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클러브 에어셀 베개로 꿀잠 예약. 거북목 걱정 없이 편안한 밤을 선사해요. 놀라운 할인으로 부담 없이 만나보세요. 놀라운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무로 무중력 경추베개 세트. 놀라운 할인가로 숙면을 선물하세요. 45% 할인된 가격으로 2배.